자, 다음에 육십칠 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십칠 번. 자, 육십칠 번은 y는, y는 로그 뭐라고 되어 있죠? 로그, 아, 육십칠 번은 에프엑스는 엉뚱한 걸 봤습니다. 자, 에프엑스는 로그 얼마 돼 있어요? 로그 삼의 x에 대해서 다음 조건을 만족을 시킨다. 가를 봤더니 절대값 f 얼마? a 빼기 에프비 이거의 절대치가 일보다 작거나 같고, 나를 봤더니 f에 뭐가 돼? a 더하기 b는 일을 만족을 할 때 a 곱하기 b라는 곱세 만다 최소값을, 이 곱세 최소값을 m이라 했을 때 에프엠이다라고 하는 건 삼 빼기 로그 얼마 돼? 삼의 k이다. 자연수 k의 값을 구하시오라는 그런 문제예요. 자, 에프엑스가 나와 있으니까 당연히 얘는 어떤 상태가 될 거냐면 로그 삼의 a가 되고 빼기, 그러니까 로그 얼마 돼? 삼의 b분의 a다라고 하는 것이 일보다 작거나 같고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다 이런 소리야. 따라서 얘가 로그, 로그 삼의 삼분의 일이 되겠죠. 그러니까 뭐가 돼? b분의 a다라고 하는 것은 삼분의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 뭐가 돼? 얘는 삼의 어, 일이다라고 하면 로그 삼의 삼이 되겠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나를 봤더니 이 말의 뜻은 로그 얼마 되니? 삼의 a 더하기 b가 삼이다라는 말의 뜻은 a 더하기 얘가 일이다라는 말의 뜻은 a 더하기 b가 바로 삼이 되시오라는 소리야. 자, 이놈과 이놈 두 개를 알았을 때 a 곱하기 b의 최대 최소의 값을 구하시오라는 그런 말의 뜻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다 우리가 삼을 곱하기 해주면, 자, 얘를 어떻게 우리가 써보자라는 뜻이냐면 이렇게 써보고 이렇게 써보자라는 소리예요. 자, 그래서 얘를 나는 무슨 축? A축. 얘를 나는 무슨 축? B축이라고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그럼 B는 삼 에이보다 작거나 같다. 자, B는 삼 에이보다 작거나 같다. B는 삼분의 일 에이보다 크거나 같다.
따라서 삼분의 일 에이다라는 말의 뜻은 뭐 이렇게 됐을 것이고, 이거보다 크거나 같고, 그 다음 B는 삼 에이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돼 있으니까 얘는 이렇게 되겠지. 얘는 B는 삼분의 일 에이, B는 얼마? 삼 에이. 그 다음에 A, B는, 얘는 B는 마이너스 A 더하기 삼이고 기울기는 마이너스 일이고 와이좌표는 삼이야. 그러니까 이런 어떤 상태가 되겠지. 이런 상태. 그러니까 내가 지금 구하고자 하는 것은 뭐냐면은 바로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자, 여기에 에이비가 존재한다라는 뜻이에요. 에이비가 여기에 존재한다라는 뜻이겠지. 자, 이것은 뭐가 되냐면 y는, b는, b는 마이너스 a 더하기 삼입니다. 자, 여기 한번 좌표를 한번 구해볼까요? 자, 구해주니까 얼마가 되냐고. 구해주니까 얼마가 되니? 마이너스 a 더하기 얼마? 삼은 삼분의 일 에이. 따라서 계산하니까 얼마가 되니? 삼분의 사 에이는 얼마? 삼. 에이의 값은 얼마가 되니? 사분의 구. 에이가 사분의 구가 되니까 사분의 구. 그러니까 B는 사분의 삼이 되겠지. 자, 이 점의 좌표가 그렇다라는 소리예요. 자, 왜 내가 지금 이걸 구해줬냐면은 내가 지금 구하고자 하는 게 바로 얘잖아요. 얘. 자, A 곱하기 B의 값 자체가 K라고 한번 놔보세요. 그 말의 뜻은 B는 바로 A분의 K다라는, 이것은 잘 알겠지만 분수식입니다. 뭐 여러분이 배웠을 때는 유리함수 이렇게 우리가 배웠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요. 자, 이것은 그림이 일, 사, 삼, 사 분면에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는 K의 값이 양수이면 이런 놈이에요. 이 K의 값이 크면 클수록 어쩐다? 원점에서 멀어진다. 그러니까 최소의 결과는 어떻게 지났, 이건 y는 x에 관한 대칭 이동이라는 그래프가 돼요. 그래서 이런 y는 b다라고 하는 거 이렇게 돼 있으면 이렇게 돼 있을 때 뭐가 되냐? 바로 k는 최대값을 갖습니다. A 곱하기 b는 최대값을 가져요. 그 다음에 어떻게 이렇게 지나고 이렇게 지날 때 바로 이 점과 이 점을 이렇게 지나고 y는 x에서 좌우 대칭이 되게 하는 바로 이 점이나 혹은 이 점을 지날 때 바로 최소값을 갖는다 이 말의 뜻이에요. 뭐 잘 알겠지만 이런 반비례 그래프는 어떻게 우리가 그려줘도 뭐가 똑같니? 면적이 항상 똑같죠. A 곱하기 B의 면적, A 곱하기 B의 곱은 직사각형 면적의 합은 바로 K가 된다 이 말이에요. 직사각형 면적은 바로 K가 된다 이런 뜻이에요.
자, 따라서 우리가 이 점을 지났다라는 말은 바로 이 점에 뭘 구하는 소리하고 똑같아? 바로 직사각형 면적을 구하는 소리하고 똑같으니까 십육분의 두 개를 곱하기 하라라는 소리예요. 십육분의 얼마가 돼? 이십칠이 됐다. 그래서 이 m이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얼마가 되냐면은 십육분의 삼, 구, 이십칠이 되는 소리예요. 따라서 우리가 에프엠이다라고 하는 것은 여기다 다 대입하라는 소리네. 따라서 결론적으로 F에 뭐가 된다? 십육분의 이십칠은 로그 얼마가 돼? 삼의 십육분의 이십칠이 될 것이고, 이 말의 뜻은 삼 빼기 로그 얼마가 돼? 삼의 십육이라는 값이 되겠죠. 따라서 정답 K는 얼마가 되더라? 십육이 되더라.